안녕하세요. 제품 디자인에 대해 다 이야기한다. 제다이티비 제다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이런 것들은 어? 뭔가 이제 균형감을 맞춰 놓은 스케치야. 그래서 그냥 이제 보고 뭐 이렇게 봐볼까라는 느낌인데 막 쟤네들은 막 보기가 싫은 거야. 막. 빨리 눈에서 치워버리고 싶다. 그냥, 그냥 느낌만 보면 이, 이, 이런 거는 좀 정리가 그래도 좀 된 편. 어? 정리가 좀 된 편인데, 그러니까 네가 스케치할 때 문제가 내가 여러 번 지적을 했지만 이 어떤 제품의 라인을 만들어낼 때 그냥 자연스럽게 쑥 하고 쑥 하고 뭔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넌 스케치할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러고 가. 맞지? 너 연필 들고 그릴 때 털선, 털선으로 그리잖아, 이렇게.
음.
그렇게 해야 안 해?
음.
그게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이라고. 물론 그 털선이 안 예쁜 것도 있지만, 그지?
음.
기본적으로 어떤 네가 이거 어떤 조형을 스케치를 해서 조형을 생각을 하면 스케치를 처음에 어떤 우리 손에 잡는 사람 손에 맞게 하면 네가 여기 마이너스로 그냥 마이너스로 하고 뭐 뭔가 이렇게 크게 크게 만나고 나중에 디테일 정리해야 되는데, 네 선은 지금 이 선만 만약에 스케치만 보더라도 여기 내려가고 여기 애매하게 올라가고 내려갔다 들어가고 앞으로 또 애매하게 꺾어지고 또 꺾어지고 또 마이너스인데 여기 또 떨어지고 여기 테파 있고 여기도 또 수직도 아니고 사선으로 갔다 또 사선으로 갔다가 어?
음.
이, 이런, 이런 것도 간격이 보면 뭔가 이, 뭔가 다 간격이 선이 라인이 offset이 딱 offset이 아니고 다 막 애매하게 변해.
음. 음.
막 사람이 막 보고 있으면 막 죽을 것 같아. 막
<laughs>
신경쇠약 걸릴 것 같고 막 보고 있으면 막 그 뭔지 알지, 막 되게 정리 안 된 막 방에 들어가면 막 사람 막 미칠 것 같고.
정리가 안 되고 보이는 거예요. 음, 선을 연장해서 나눠서 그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막 미칠 것 같고 답답하고 막 선이 꾀재재하고 그래 보이는.
근데 진짜 알려주고 싶은 거야, 정말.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왔으면 얘도 이렇게 오던가 이렇게 와야 되는데 갑자기 얘는 오다가 또 이렇게 왔잖아. 얘는 이건데 얘는 이렇게 내려왔잖아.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게 정리가 안 돼 보이는 거야. 그런 것만 신경 써도 훨씬 정리돼.
그러니까 지금 정리라는 거, 그 정리라는 게 뭐냐 잘 이해를 해야 돼.
모양이.
어? 그러니까 네가 지금 투시 선을 학원을 다니면서 스케치를 배웠다고 해서 선을 정리하고 투시가 잘 맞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투시, 투시의 문제가 아니고 이 어떤 손에 쥐는 어떤 제품디자인 또 다른 것도 마찬가지 하는데 그 라인들이 이게 뭐라 그러지?
음. 음. 네.
사람으로 하여금 이 라인이 불안하게 안 보이려면 최소한 큰 라인은 예를 들어서 그럼 뭐 수평으로 잡아놓고 어?
음.
나란하게 가는데 뭔가 선이 한번 변한다든지 그런 것까지는 괜찮아.
자, 이것만 보더라도 봐봐. 지금 방금 얘기한 거. 이렇게 가는데 이게 또 나란하지 않아. 거기에서 너는 또 한번 내려오는데 또 한번 올라가. 거기에 사선이 있고 막 이렇게 되게 애매하게 변한다는 거지. 그냥 깨 깔끔하게 한, 한번 빼고 툭 치던지. 그럼 거기에서 이 손 걸기에서 뭔가 그러니까 의미 없이 그렇게 툭 튀어나오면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 튀어나오는 게 튀어나오는데 그게 어떤 기능을 가져야 되는데 거기가 방아쇠 손 걸기 좋게 거기에 뭔가 역할을 하게끔 나온다든지. 이건 설명을 했고, 이것도 봐봐. 이, 이, 이게 뭐냐고. 모아지는 컨셉이야? 그럼 그냥 정말로 모아지고, 어? 모아지고 어떤 정리를 한 다음에 기능적인 부분만 다시 디테일로 거기 손 방아쇠 거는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인지 해야 되는데, 어.
여기도 여기랑 같은 방향으로 해야 와야 되고 그렇게만 정리하면 돼.
그러니까 선을 정리할, 이거는 규칙, 규칙 아닌 규칙 같은 거야. 이렇게 정말 뭔가 나란하게 갔으면 이거 나란하게 또 나란하게 가고 테파도 그냥 비슷하게 양쪽이 다 동일한 느낌으로 나란하게 올라와서 균형감을 가져야 되는데, 어?
걔도 따라서 가. 응, 응, 따라서 가. 응, 동일도 동일감.
너는 모든 선들이 각자 지 가고 싶은 대로 간단 말이야. 어디 하나 이렇게 소실점이 이렇게 맞아서 뭐, 마, 모이는 게 없어. 아니면 나란하던가 아니면 모이든가 해야 되는데 다 지각각이야. 그러니까 선들이 너무 복, 복잡해 보이고 제품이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야. 근데 또 보면은 그러니까 지, 이, 이런 거, 이, 이 컨셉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거는 이렇게 하고, 그지?
이건 좀 안정감이 있어 보여.
이렇게 해서 가운데만, 이거는 이제 그리다가 잘못 그린 거라는 느낌은 온단 말이야. 균형 있게 네가 좌우대칭을 하고 싶었는데 이건 그리다 잘못 그린 거, 그렇게 이해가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양쪽을 나란하게 하고 가운데 센터 기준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파고 또 이렇게 올리고.
음, 팠으니까 올라가는 것 같아. 이건 좀 정리가 돼 보여, 그래서.
그러니까 스케치 좋고 나쁨 나서 이건 제품스럽고 정리가 돼 보인단 말이야. 그 정리라는 말을 자주 할 텐데 이해를 잘하라고. 얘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평행하고 어쨌든 볼륨감이 똥똥한 느낌이 들면서 균형감을 이루고 있는데 완전 스케치가 이거랑 이건 완전 극과 극의 대조적인 거지. 이 두 개들이 다 그래. 뭔가 답답하고 막, 어, 막 불안하고 막 선들이 막 저걸 펴주고 싶고 막 좀, 어? 막 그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러니까 디자인, 이걸 디자인 스케치 보는 사람이 불편하지. 불편한 거야. 근데 반대로 이제 이런 것들은, 어? 뭔가 이제 균형감을 맞춰놓은 스케치야. 그래서 그냥 이제 보고 뭐 이렇게 봐볼까라는 느낌인데 막 쟤네들은 막 보기가 싫은 거야. 막. 빨리 눈에서 치워버리고 싶대. 봐봐. 그 네가 지금 사 번 컨셉이 이거라고 한 거야. 이거라고. 이거라고 한 거야. 그지? 자, 이거는 스케치를 잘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야. 선을 쓰는 방법이 틀리는 거야. 방금 얘기했던 대로 너는 막 불편 불안하고 뭔가 펴주고 싶고 균형 맞추고 싶고 생긴 선들이고, 똑같은 어떤 부들부들한 곡선을 했지만 이렇게 간 상태에서 끝에 한 번만 이렇게 모이게 해서 간다든지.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다 위아래가 대칭이었을 텐데 기본적으로 대칭이라고 잡고 여기를 가상을 이렇게 한번 쳐낸 거라고 그냥.
음.
그래서 뭔가 위에 위아래 대칭인 볼륨이 있었을 텐데 툭 툭 쳐내고 끝에 라인 나가는 곳만 모아진 느낌.
음.
그래서 이렇게만 봐도 이해가 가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top view까지 해놨지만 봐봐.
음.
이게 뭔가 좌우 대칭이고 선들이 그러니까 변화를 주더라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얘가 좌우 균형을 이룬 상태에서 위쪽 버튼 눌리는 것만 살짝 위가 뭐라 그러지?
음.
위가 들렸잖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흐름을 뭔가 이렇게 어, 균일하게
흐름 따라 음.
음.
깔끔하게 쳐줘야 되는데 막 여기에서 네가 하듯이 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막, 막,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비교하기 쉽게 그냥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같은 컨 어디 아닌데? 어, 예. 이게 같은 컨셉으로 우리가 했던 사 번 컨셉으로 진행하자고 했던 건데 전혀 얘는 사 번스럽지 않지. 이거라고 이거.
음.
그 그림을 봤을 때 상상했던 느낌은 이런 거에서 우리가 버튼 달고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높이만 좀 주고 슬림하게 보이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이렇게 정리를 하라는 거지.
음.
이게 유기, 유기적인 어떤 형태를 봤을 때 하자고 했던 컨셉인 거야.
음.
그러니까.